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 색깔 좀 바꿀게요. 예, 빨간색, 예, 다섯 시 진영 hOngbOy 선수예요. 예, 가스 달라가는 준비 중이고요. 여기는 Optimal 이준희 선수예요. 여기도 가스 다는 중. 여기 십이 십이, 여기는 십일 십이. 자, 대각 나왔어요. 예, 굉장히 오래될 것 같아요. 예, 게임이. 하필 또 대각이네요. 이런 젠장할. 아, 예, 어서오세요, 아바씨. 자, 반갑고요, 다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둘 다 일단 가스를 파고 있어요. 예, 가스를 파고 있고, 자, 서치를 가는데 여기 대각 서치인 것 같죠? 자, 아, 이거 센터 서치하네요. 예, 센터 서치하고 그 다음에 한시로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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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어, 어, 저 돌려서도 반갑고요. 예. 새벽 두 시까지라, 예. 근데 오늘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예, 엔트리를 봤을 때는, 예, 조금 오래 걸릴 것 같긴 합니다. 예. 자, 어쨌든 여긴 팩더블, 여기도 팩더블이에요. 일단 이제 둘이 동빌드죠. 자, 이러면 진짜 테테전은 순수 <coughs> 피지컬 대 피지컬 싸움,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예, 피지컬 싸움이 될 확률이 높은데 마린 이거 어디 가는 거죠? 야, 과감합니다. 자, 근데 여기는 one marine 찍고 쬐어요. 일단 one marine만 찍었어요. 오, one marine. 자, 여긴 two marine까지 찍었고요. 자, 다들 뭐 긴 경기를 바라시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바라는지 모르겠고요. 예. 푸형이라고 한 번만 더 그러면, 예, 당신을 그토스로 임명하겠습니다. 예. 네, 레더 다섯 발 돌리고 오세요. 예. 자, 이러면서 팩더블, 투더블한 팩더블이에요, 일단. 아, 별풍선 열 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모찌. 자, 이러면서 서치 끊고 에스씨브이 꾸준히 찍으면서 일단 팩더블이긴 하거든요, 둘 다. 자, 둘 다 팩더블이긴 하고, 여기는 원벌 찍고 애드온. 여기 원벌 애드온이고, 여긴 지금 애드온 안 달고 starport. 뭐야. 어이, 별풍선 고맙다. 별풍선 고맙고, 열애를 인사도 안 해주자고? <laughs> 욕 안 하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 어. 욕 안 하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라. 어, 최근에 너의, 최근에, 최근에 테란전, 어, 그, 버미어의 테란전, 러커 꼬라박는 모습 잘 봤고요. 예. 맨날 나한테 빌드 물어보다가, 물어보다가 자기 혼자 하니까 개같이 처말렸죠. 수고연. 자, 일단 벌처 삼 벌.
한번 찍고 일단 뭘, 아, 근데 여기 이제 starport고 빌드가 약간 갈렸어요. 여긴 투팩이고 여긴 starport예요. 아, 너보다 스프로드 승리 좋아요. 예, 너보다 티어 높은 수고연. 자, 어, 근데 이거는 좀, 아, 이건 별로 안 좋은데요, Optimal? 아, 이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일단, 일단 좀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vulture를 다 잃었어요, Optimal. 자, 일단 레이스가 나오긴 했는데, 자, 이제 역역시 가고요, 이걸로. 자, 그러면서 hOngbOy. 아직까지는 armory가, 이거, 이거 armory인가요, 설마? 잠깐만, armory냐? 이거 armory니? 어, armory네요. Armory고 여기는 이제 vulture mine. 자, 근데 좀 봐기, 좀 보긴 해야 돼요. 이게 어쨌든 여기는 starport라서 보고 맞춰가면 되는 거고. 테크 찍었고요. 네, 봉쇄할 때 털릴 일은 별로 없고. 여기 이제 마인 심으면서 트리플 갈라는 모습. 자, 이러면서 에스씨브이로 하면서, 어, 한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좋고요. 아, 해설이 목소리가 작아? 아, 아, 아. 여보세요? 예, 통신보안? 예, 잘 들리시나요? 아, 좋아요. 예, 아, 조금 마이크를 잠깐 떼놨는데, 어, 제가 지금 자고 일어난 지 십 분도 안 됐어요. 예, 졸려 죽겠어요, 지금. 아까 밤새가지고. 아, 근데 일꾼이 좀 많이 털려요. 일꾼 세 마리 털렸어요. hOngbOy? 어, 일꾼이 좀 많이 털리긴 합니다. 허허, 수신 양호라고 알리는구나. 예, 저 피 구십구 케이 좀 쓰셨나봐요. 예. 어, 근데 이거 좀 일꾼 너무 많이 털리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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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좀 컨트롤 해야죠? 어? 칠 킬? 어, 칠 킬 좀 많이 털리긴 했는데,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여기 삼 command 박았어요, 일단. 삼 command 박았고, 여기 cloaking까지. 업그레이드 하면서 삼 팩. 여기는 아직까지는 투 팩이에요. 투 팩에서 지금, <clears throat> 아카모리. 자, 여기도 일단 아카데미는 지었어요. 스캔까지 달았고요. 자, 이러면서 뭐 vulture가 속업된 건 또 아니고요. 예, 일꾼이 좀 많이 잡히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여기가 command가 빠르다는 점. 자, 이러면서 여기 투에돈. 자, 여기 이제 마인 제거하면서 전진한 준비합니다. <laughs> 아, 오늘 오늘은 아바씨 경기한다고 약간 들, 어, 여기 삼 애드온? 삼 애드온은 뭐죠? 오, 좋아요. 자, 이러면서 에스씨브이 붙여주는 모습이고, 예, 예, 몰라요, 그딴 거. 예. 뭐 알아야 돼? 예, 그딴 거 모르고요. <laughs> 예, 개소리 짓거리지 마시고요. 예, 자, 일단은 자, 탱크로 라인을 긋습니다. 탱크로 라인을 그으면서, 자, 오팩인데 이거 한번 치고 나갈 수도 있고요. 자, 이러면서 여기 starport 사 팩에서 starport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서 hOngbOy 약간 전진하면서, 자, 일단 어쨌든 삼 컴이기 때문에 여기가, 자, 그러면서 여기 아무리 지어주고 있고요. 자, 라인을 길게 늘려뜨릴 생각인 것 같고, 자, 여기는 dropship 대비 같아요. 본진에 탱크 하나. 자, 이러면서 팩토리 늘어납니다. 육 팩. 자, 그러면서 마인 지어주면서 이쪽에 라인 잡겠죠, 이제. 자, 한 대 맞습니다. 한 대 맞았고요. 두 대. 어? 근데 이게, 그렇죠. 여기, 여긴 cloaking wraith가 있어. 그렇죠? 자, 라인 이쁘게 잡았어요, 일단. 자, 이러면서 command를 가져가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Optimal 선수도. 어, 이러면서 레이스. 좋아요, 이런 거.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자, 여기가 이제 인구수가 좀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거 금방 잡힐 거거든요, 분명히. 예, 삼 컴에서 에스씨브이 찍으면서 이제 육 팩토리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이제는 금방 잡힐 거고, 어, 이러면서. 자, 이러면서 라인을 굉장히 깊숙하게. 자, 깊숙하게 가지고, 야, 이거 좋은데요, 이런 건? 시즈 모드. 자, 이거 레이스 시야로 밝히면서, 어, 이거 까다롭습니다. 자, 위치가 굉장히 까다롭죠, 이거? 자, 위치 굉장히 까다롭고, 자, 이러면서 후속 찍었고, 여기 지금 command 안 봐. 이걸로 끝내겠다는 마인드인 거예요, 설마? 어, 이러면서 dropship?
자, 근데 마침 레이스 나왔고요. 자, 일단 에스씨 털어주면서 여기 삼 번 지금 견제하면서, 아, 마인은 있네요 또. 아, 근데 마인이 안 박혀, 아, 반응을 안 해요. 마인 반응 안 하고 여기 라인 끄었고요. 라인 쪼아놨고. 자, 자, 라인을 되게 깊숙이 박아놓고 command를 되게 늦게 지었어요. 자, 이러면서 hOngbOy. 자, 홍보이는 팩을 조금 더 늘리긴 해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그냥 들어가나요 이거? 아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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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건 좀. 자, 아직 노업이고요. 여긴 여기 공일업. 자, 재미 봅니다 그래도. 어, 이거 좀 재미 좀 보는데요, 그런데? 잠시만. 근데 이게, 잠깐만, 이게 레이스 때문에. 자, 시즈도 다 접었어요. 일단 시즈도 다 접었고, 이거, 이거, 그렇죠. 레이스 빨리 찍어서 합류해야 되고. 자, 마인으로 최대한 수비하려고 합니다. 자, 이러면서 command. 자, 홍보이는 뭐가 없죠. 지금 뭐 dropship을 뽑는 것도 아니고. 어, 마인? 어! 오, 어, 뭐, 씨, 하나밖에 안 박힌다고, 이게? 자, 그냥 전진합니다, 근데? 어, 이거 뚫리겠는데요? 자, 이거 S크로스, 에스씨 다 튀어나와야죠, 이러면? 자. 어, 일단 에스씨 나오면서, 예. 성공했고요. 자, 이러면서 command. 자, 여기, 여기 vulture 난입. 정신 없어요, 지금. 둘 다. 자, 파란색 armory 있습니다. 파란색 armory 있는데 armory 안 들어가요. 파란색 armory 안 들어가고 있고. 자, 또 가스, 가, 가스 또 깨지고. 자, 이거 홍보이 좀 위험하거든요, 이거? 자, 일단 공일하면 됐어요. 공일하면 됐고. 자, 이거 참, 좀, 테라, 테테전 치고는, 테, 테테전 대각치고는 되게, 예, 스피디하게 게임합니다, 둘 다. 자, 이러면서 여기 열두 시 command 지금 완성되기 직전이고, 여기 two star. 자, 여긴, 여긴 팩토리 이제, 이제 늘리기 시작했어요. 좀 압박 좀 받는 것 같은데, 자, 이러면서 여기도 사컴. 자, 나가죠, 이거는.
자, 그렇죠. 정면 밀어냅니다. 일단 정면 밀어내는 거 좋고, 예, 호-, 그러면서 옵티멀은 라인 조금 더 뒤로 이제 제쳐두면서 열두 시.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자, 사이즈는 일단 hOngbOy가 좀 불리하긴 합니다. 많이 불리한 것 같아요, 느낌이. 예, 여기는 이제 사컴이 완성됐고, 자, 이러면서 자, 열두 시를 빨리 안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어, 이러면서 레이스. 자, 이거 좋은데요? 아가리에 침 뱉고 싶네요. 아, 그런 취향이신가요? 예. 자, 이거는, 아, 이거 그냥, 그렇죠. 이거 너무 깊, 깊이 들어가면 안 되고, 예. 자, vulture로 털 수 있나요? 자, 이거 vulture 털어야죠. 그렇죠. 빨리 벌-, vulture로 털어야 되고. 아, 근데 이거 레이스가, 아, 이거 밀릴 것 같은데요? 밀릴 것 같은데요, 이거? 밀릴 것 같은데요? 아, 이거 hOngbOy 정신 못 차려요, 지금. 여기 잡히면, 아, 여기 라인 잡히거든요, 이러면? 아, 여기 라인 잡히면 재앙인데요, 진짜? 아이구야. 어, 근데 여기 에스씨브이 좀 털렸네? 아, 근데 여기가 라인, 라인 여기가 잡히면, 아, 어, 뚫어 뚫어냈네요, 그래도 일꾼으로. 아, 근데 인구수 차이가. 그러면서 여기 팩토리 다 늘어났고, 아, 옵티멀 잘하네요. 예, 열두 시 안 치면서. 자, 여섯 시, 여섯 시는 어차피 걸리면 무조건, 예, 무조건 털리는 곳이고. <clears throat> 자, 여기 에스씨브이 털리면서. 아, 여기 가스통 계속 깨져요, 이거. 그러면서 라인도 다시 붙이고 있고. 야, 잘하네요, 진짜 옵티멀. 예, 진짜 스피디하게 게임합니다. 예. 자, 아이고야. 야. 자, 이러면서 스타팅 공사 준비 중이고. 엠베는 이제 짓나요? 엠베 지금 짓는 거 좀 레전드긴 하네요. 예. 자, hOngbOy는 지금, 아, 이게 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지금? dropship 하나. 오, 그래요. 예. 그래요. 자, 이러면서 벌써 터는데, 아, 이거 의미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거 의미 없고, 솔직히 게임은 지금 반쯤 마탱이 가긴 했거든요. 예, 게임 반쯤 마탱이 갔고. 자, 이러면서 command. 자, 이러면서 여기 뚫어내려고. 자, 공이업이긴 합니다. 공이업이긴 하고. 자, 이거 아마리 안 돌아가나요? 아, 아마리는 안 돌아가요. 근데 공이업은 좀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게, 아, 라인이 너무, 라인 진짜 까다롭게 잡았어요. 일단. 자, 이러면서 탱크 내려오고 있고요. 예, 뭐 투스타에서 추가적으로 뭘 뽑진 않아요. 일단 뭘 뽑진 않고 있고 계속 지상 쪽으로 힘을 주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도 뭘 안 뽑아요 일단. 근데 결국 삼컴이고 여기 지금 본진 자원 말랐거든요 이제. 아, 근데 그냥 밀고 들어가나요? 어, 그냥 통중포? 통중포는 좀, 어, 통중포는 좀 에바죠? 여기 공이업인데? 어? 잠깐만요. 예, 예, 통중포는 아니죠. 자, 이러면서 여기 에스씨브이를 또 찍어요. 예. 에스씨브이를 지금 찍을 필요가 있나? 예. 뭐 어쨌든 어, 인구수 다 따라잡았죠? 그거 한번 잘못 꼬라박아서. 하지만 그래도 유리합니다. 예, 그래도 옵티말이 많이 유리하고. 자, 여기가 일단 공일업이라는 점은 좀 변수가 될 수 있긴 한데, 공이업부터 탱크가 한 방, 아니 두 방이거든요. 자, 일단 라인 뚫어내려고 합니다. 어, 근데 마인? 마인? 오우. 자, 그래도 라인 밀어내면서. 아, 근데 이게 결국 스타팅이 돌아가고 있고. 아, 여기 dropship. 자, dropship으로 까다롭게 합니다. 여기 근데 벌써 와봐야 의미 없고요. 어, 그래도 일꾼 많이 털어주고 있긴 한데. 자, vulture. 자, vulture가 십 킬 했어요, 에스씨브이. 자, 이러면서 라인 밀고 나갑니다. 어? 자, 그래도 라인을 많이 밀어놓긴 했어요. 많이 밀어놓긴 했는데, 이 테란이 결국 멸, 이, 이, 아, 테란이래. 이 빨간색 테란이 결국은 멀티가 없어요, 결국.
결국 소모전이 되면은 옵티멀이 무조건 유리하거든요. 예, 소모전이 되면 무조건 옵티멀이 유리한 상황이라. 아, 여기, 여기 지금 facility를 이제 짓네요. 예. facility 이제 짓고 있고. 자, 여기 급한 대로 여기, 여기에 command를 짓습니다, 일단. 아, 근데 이게 물량 차이가 슬슬 나기 시작했어요. 이게 본진 자원이 떨어져서, 어, 지금 factory 안 들어가거든요. 예, factory가 안 들어가요. factory가 안 들어가고 있고. <coughs> 아, 이게 라인이 근데 결국 이렇게 그어지면, 아, 이거 쉽지 않아 보여요, 이제. 예, 이제 hOngbOy는 이제는, 이제는 좀 빡세 보이긴 합니다. 예, 사이즈가 좀 많이. 아, command 취소했어요. 아, 여기는 지금 mine 때문에 지금 당장 안 칠 수도 없고, 여기 라인 그어져 있고. 아, 이거 좀 hOngbOy 입장에서 좀 아쉽겠네요. 예, 사이즈 같이 났는데. 자, 이거 이제 밀고 내려가겠죠. 어, 아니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탱크는? 씨발 뭐 보이지가 않아. <laughs> 자, 일단은 뭐 starting 앞마당까지 먹으면서, 예, 부유하고요. 여기는 부유하고, 이, 여기, 여기, 여기 이제 자원이 없어요. 예, 자원이 없어서 앞마당도 이제 말라가고 있고, 여기, 여기 아예 에스씨가 없네요. 예, 자원을 파는 에스씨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예. 자, 열두 시, 여섯 시를 먹긴 했는데, 아, 인구수가 거의 더블이에요. 예, 인구수 거의 더블이고, 아, dropship 뽑기 시작했어요. Dropship. 아, 이건 치명타예요. Dropship은 치명타네요. 예. 이제 dropship 꾸준히 모아, 어, vessel까지 뽑았네. 자, dropship을 꾸준히 모아서 그냥 dropship 떨구게 하면, 예, 막을 수가 없어요, 이제. 어, 근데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어, 어, 좀, 조금, 예, 집중해야죠, 예. 자, 이거 그냥 골리앗 떨구기 할 것 같은데. 자, 이러면서 터에 박아주면서 스탯 잘 돌아가고 있고. 아, 이거 좀 암울하네요. 예, 너무 암울해요. 너무 암울해요. 어, 모아이.
라인도 너무 이쁘게 잘 그어놔서. 자, armory도 이제 돌아갑니다. armory 공이업 돌아가고 있고. 아, 이게 dropship 나와가지고 이제 기동성도 못 이기고. 아, dropship 사 dropship이에요, 사 dropship. 야, dropship. 아, 뭐야, defensive까지 좋습니다. 잘 갈가 먹었고요, 결국. 아, 여섯 시를 먹고 있긴 한데, 아, 결국 또 자원이 마릅니다. 결국 자원 하나에서 파는 거거든요, 이제. 예, 자원 하나에서 파는 거고. 이게 결국은 이 라인을 이렇게 밀어야 돼요, 여기는. 빨간색은 이 게임을 이기려면 라인을 이쪽으로 어거지로 밀어놓고 이 멀티 세 개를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뭐 따라갈 수 있는 수준이에요. 근데 뭐 당연히 옵티멀이 그걸 가만히 냅둘 수가, 냅둘 리가 없죠. 예, dropship 엄청 많거든요. 네, 막말로 여기 폭탄으로 떨궈버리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원 잘 파고 있고요. 자, 이거 그냥 위로 올라갈 생각인가요? 아, 여기도 공이업 됐네. 공이업 됐고. 아, 근데 이게 언덕 탱크라 여기가 이 라인을 먹을 생각인 것 같은데, 아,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고, 아, 도지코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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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지코인 <clears throat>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왜 당신 스타일 없냐? 아, 이거 좀 안 좋네요. 예. 또 먹혔고, 아, 인구수 더블. 자, 제가 봤을 때 지지의 스킨인 것 같은데, 어, 진짜 안 치네요. 아, 이 경기부터 이원에서, 야, 그 와중에 또, 어? 테, 테테전을 하기 싫어가지고, 아이고, 저, 씨. 뭐, 테테, 누구는 볼 줄 알아서 이거, 이거 하고 있노. 아, 이거 떨구면 끝나요. 아, 갑니다. 씨발, 팔드랍시. 이거는 뭐 알아도 못 막죠. 어, 그냥 안, 안 가요. 그냥 여섯 시로. 아, 그냥 본진 떨구기. <clears throat> 아, 이거 어디 떨어지는 재앙이긴 하거든요, 이 정도면. 아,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야, defensive. 어, 근데, 야, dropship 다 안 떨, 안 떨어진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적게 떨어졌는데?
어? 어, 어, 근데 이거 정면이 왜 이렇게 많아? 자, 일단 hOngbOy 자원이 말랐어요. 자원이 이제 한 자리, 한, 한 자리, 뭐야, 자원 하나밖에 못 파고 있고, 인구수가 거의 따따블 가까이 되죠, 이제. 예. 자, 갑니다. 예, 끝내러 가는, 가는 거고, 여기 삼 층밖에 없고. 아, 이제 지지가 나올 것 같네요. 예, 지지가 나올 것 같고, 지지 나오네요.